자, 소이 씨 가운데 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기자님들 향해서 중앙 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 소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팀에서 예, 랩을 담당하고 있고요. 또 다정함, 다정함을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네, 다양한 포즈 부탁드려요. 예, 눈매가 굉장히 고양이 같은 그런 매력적인 눈매를 가지고 있는데요. 또 골든 리트리버처럼 다정한 매력이 있는 멤버입니다. 중앙에서 위치 괜찮으신가요, 기자님들? 조금 앞으로 나올까요? 괜찮아요? 네네. 자, 요 위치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자, 포즈. 네. 아마도 이 포즈가 이번에 시그니처 포즈가 아닐까 예상해 봅니다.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자, 카메라 쪽으로 예, 시선. 자, 골든 냥이 같은, 네, 냥이의 느낌도 있으면서 또 골든 리트리버 같이 또 그런 다정한 반전 매력이 있는 멤버입니다. 우리 소이 씨. 네. 자, 댕냥이 모먼트 많이 많이 담아주세요. 네. 자, 왼쪽 봐주시고요. 네. 자, 감사드리겠습니다. 기자님께 인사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으로 멤버 CHAENA 씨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자, CHAENA 씨입니다. 자, 중앙에 서주시고요. 자, 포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채나입니다.
아, 우렁찹니다. 예, 굉장히 어, 밝은 엉뚱발랄한 매력이 있는 친구고요. 예쁜 음색을 팀에서 자랑하고 있는 보컬 멤버입니다. 네, 어, 예능에 정말 특화되어 있는 멤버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왼쪽 봐주시고요. 자, 하트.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눈매가 예, 굉장히 어, 쌍꺼풀 라인도 예, 인상적이고 맑은 눈의 광인, 예, 눈이 굉장히 크죠. 예, 손인사 포즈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맑은 눈의 광인 같은 독특한 그런 캐릭터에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중앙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멤버 DAON 씨를 무대 중앙으로 모셔볼게요. 자, DAON, 예, 팀에서 보컬과 밝은 에너지를 맡고 있는 멤버입니다. 중앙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 다온입니다.
네, 자, 포즈 부탁드립니다. 굉장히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보컬을 맡고 있고요. 예, 주변을 굉장히 밝게 해주는 에너지를 가진 멤버입니다. 예. 어, 다양한 포즈. 오, 네, 쇼케이스 분위기를 좀 밝게 해주는 다양한 포즈 감사드립니다. 네네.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예.
네, 손인사. 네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자, 아, 요것도 또 어떤 시그니처의 느낌이 옵니다. 손인사. 중국어하고 영어를 겸비한 능력자 멤버라고 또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돌로 성장할, 예, DAON 씨의 활약 기대해 주시고요. 다양한 포즈, 예, 텔레파시도 중간에 해주신 것 같고, 예, 요런 포즈, 예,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 멤버 시안 씨 무대 중앙으로 모셔볼게요. 네, 팀에서 보컬과, 예, 너무 훌륭한 보컬이고요. 열정을 맡고 있는 멤버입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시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뭐 노래 실력은 물론이고, 예, 중앙 봐주시고요. 랩도 되고 댄스도 되고 그냥 만능, 예, 육각형 올라운더 멤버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안 되는 게 없는, 예, 멤버입니다. 자, 열정을 맡고 있는 멤버기도 하고요. 자, 무대 중앙 계속 봐주시고요. 네. 자, 왼쪽 한번 볼까요? 자, 왼쪽에 손인사. 네. 자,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어우, 예, 포즈가 남다릅니다. 올라운더라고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고요. 예. 네. 무대 중앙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서유 씨를 중앙으로 모셔볼게요. 자, 서유 씨, 예, 팀에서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예, 사랑스러운 끼쟁이 멤버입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 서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사랑스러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예, 예, 끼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엄청 사랑스러운, 예, 이런 외모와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강단 있는 캐릭터라서, 예, 앞으로도 활동에서 똑부러진 우리 서유 씨의 강단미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예, 왼쪽 봐주시고요. 네. 자, 시그니처 포즈. 자, 오른쪽에도 한번 똑같은 포즈 부탁드립니다. 네. 자, 시그니처 포즈라고 예상됩니다. 자, 하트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중앙 봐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멤버 로아 씨 모셔보겠습니다. 자, 팀의 우리 막내입니다. 우리 CHAENA 씨도 공구인데 이 친구 이제 막내 공구즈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의 로아입니다.
네. 자, 팀의 막내이면서 예, 포즈 부탁드립니다. 예, 감성 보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감성 보컬. 예, 감성적인 보컬이 음, 뛰어난 풋풋한 우리 막내 예, 로아 씨 다양한 포즈 예, 감사드립니다. 어, 계속해서 예, 공통적으로 이런 시그니처 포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찐 막내다운 예, 사랑스러움을 담아주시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예, 막내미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오른쪽도 한번 같은 포즈로 봐주시고요. 예, 사랑스럽습니다. 예, 귀여운 모습 많이 많이 담아주세요, 기자님들. 네. 자, 무대 중앙 봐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YEOWON 씨 모셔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장입니다. 팀의 카리스마, 예, 리더고요. 예, 주장, 예, 맏언니이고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스피어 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포즈 부탁드립니다. 중앙 봐주시고요. 맏언니이면서 예, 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최장신 멤버입니다. 예, 황금 비율. 어, 너무 정말 모델처럼 예, 황금 비율을 자랑하고 있는 예, 모델 같은 아우라 많이 많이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YEOWON 씨의 멋진 포즈. 네.
네, 너무 돌렸어요.
아, 네네. 좀 덜 돌리고, 예, 덜, 예, 약간 중앙 쪽으로. 네. 자, 황금 비율을 자랑하는 우리 카리스마 주장, 예, YEOWON 씨입니다. 자, 기자님들 촬영 요 정도면 마무리해도 괜찮을까요? 감사드립니다. 자, YEOWON 씨는 잠시 무대 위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다른 멤버들 무대 중앙으로 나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단체 컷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멤버분들 중앙에 서주시고요. 먼저 기자님들한테 단체 인사를 하고 예, 계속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YEOWON 씨 준비됐죠? 자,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스피어입니다.
네, 유스피어 반갑습니다. 자, 단체 컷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조금 모여주시고요, 중앙 쪽으로. 자, 중앙 보시고 하트 먼저 갈까요? 예, 하트. 예, 중앙 보시고 부탁드립니다. 아, 하트를 예, 턱 좀 밑으로 가슴 쪽으로 예, 하트를 좀 내려주세요. 자, 기본적으로 하트를 지금 먼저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번에 안무 중에 뭐 시그니처 포즈 예, 공개해 주신 거, 아, 요거 갈까요? 자, 시그니처 포즈 무대 중앙 보고 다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자, 얼굴 조금 밑으로 예, 손 내려주시고요. 예. 자, 이제는 왼쪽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왼쪽에 어떤 포즈 할까요? 텔레파시 한번 갈까요? 네, 텔레파시. 예, 텔레파시 하겠습니다. 자, 왼쪽. 그래서 오른쪽에 또 기자분들 많이 계셔서 같은 포즈로 오른쪽 한번 진행해 볼게요. 같은 텔레파시 포즈로. 예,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 봐주세요. 텔레파시. 라는 수록곡이 있습니다. 예, 거기에 또 시그니처 포즈일 거라 예상해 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할까요? 손인사 한번 갈까요? 손인사. 네. 자, 왼쪽 봐주시고. 네. 자, 무대 중앙 보고 손인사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손인사 무대 중앙 보시고. 기자님들 단체 컷 촬영 마무리해도 괜찮을까요? 네네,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단체 컷 촬영 여기까지.